아, 여러분 아데노이드형 얼굴이 뭐냐면 이게 얼굴이 이렇게 길고 막 이렇게 눈에 다크서클 이렇게 이렇게 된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요게 전형적인 아데노이드형 얼굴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보면 입이 벌어져 있죠. 얼굴이 이렇게 길쭉해지면서 얼-, 입이 항상 벌어져 있어. 왜냐면 코가 막히니까 숨을 못 쉬잖아요. 그러니까 입을 자꾸 벌리고 숨을 쉬어. 입을. 어. 입이 항상 벌어져 있고 코로 숨을 오랫동안 못 쉬면 이 코가 퇴화가 돼요. 그래서 코뼈가 이렇게 낮아지면서 여기가 두툼해지고 여기가 코가 좀 못생겨집니다. 그리고 계속 입을 숨 쉬니까 이 턱이 이렇게 길어지면서 안면 비대칭이 생겨요. 안면 비대칭이. 예.
야, 이거 뭐냐?
어, 왜 이래, 왜 이래, 오지마.
<laughs> 어, 뭐야? 이게 약간 샤라웃 이런 건가? 왜 이래, 왜 이래?
신촌에 같이 못 가보래죠.
다 잊었다는 거짓말도 해버렸죠. 내 마음에 그대란 사람 없다고 했죠. 너무나 쉽게 잊혀졌다고. 이젠 아니라고. 서툰 내 사랑 지쳐 떠난 그대 너무 많이 울려서 잡을 용기조차 낼 수 없었죠. 미안해요 내 사랑아. 다시 나 같은 사람 만나지 마요. 혹시 찾아가도 두 번 다시 나를 허락해주지 마요. 그댄 여리고 너무 착해서 싫단 말도 잘 못하는데 많이 부족한 나를 사랑한 그대, 이거면 됐어요. 더 이상은 그대 후행하지 않도록 나 이쯤에서 없어지는 게 그댈 위한 나의 사랑인걸요.
이것이 아기반이라던 것 사실인가요? 억만이 억만도 안 써진 용이네요. 유
아, 너 너무 투명해서 때론 불안했죠. 제 멋대로 살아온 나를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죠. 미안해요 내 사랑아. 다시 나 같은 사람 만나지 마요. 혹시 찾아가도 두 번 다시 나를 허락해주지 마요. 그댄 여리고 너무 착해서 싫단 말도 잘 못하면서 고마웠어요. 나를 사랑해줘서. 나 같은 사람이 두 번 다시 감히 받을 수 없는 사랑, 그대 때문에 행복했어요. 울지 마요 그대 잘 생각해봐요. 나쁜 일들만 가득했던 우리 다 잊어야 해요. 많이 부족한 나를 사랑한 그대, 이거면 됐어요. 더 이상은 그대 불행하지 않도록 나 이쯤에서 없어지는 게 그대 위한 나의 사랑인걸요. 아, 진짜 뭐 좀 먹을까? 살짝 배고픈. 어, 너무 많이 넣었나? 계피가루? 좆됐네. 잠깐만, 너무 많이 넣었는데?
이게 서울식 국밥이다. 어, 이 자식들아. 어. 해장, 해장 시리얼, 해장 시리얼. 이거는 이제, 어, 그래놀라에다가 계피가루, 그 다음에 건포도, 그 다음에 오트밀, 그 다음에 미숫가루, 그 다음에 카카오 닙스, 해바라기씨, 호박씨, 또 뭐 들어갔더라? 아, 나도 기억이 안 나네. 뭐, 뭐, 뭐였지 또? 아, 카카오 닙스.
소고기랑 배추, 새송이, 팽이버섯, 숙주, 청경채, 건두부, 쭈꾸미, 유부, 땅콩소스.
아니, 해장 시리얼 이거 리얼 괜찮아요. 비주얼 미쳤지 그냥. 어. 계피가루 맛있어. 아니, 롤드컵 재밌게 보려면 든든하게 먹어야지. 음. 아까 밤에 술 마셨더니 이거만 하니까 해장이 된다.